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강체의 평형에 이어서 두힘부재를 결합한 문제도 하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은 내민보 overhanging beam이 핀 A와 두힘부재 비씨에이에 지지되고 있다. 다음으로 해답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 자, 이것도 자유물체도부터 한번 그려보자. 자, 우선 비씨는 외력이 없습니다. 핀 반력 말고는. 따라서 두힘부재로 쳐줄 수가 있겠죠. 자, 두힘부재는 무조건 이 핀 두 개를 봤, 봤었을 때 핀 두 개가 일직선 상에 일단 놓, 놓는다라고 치면은 아, 요렇게 비씨와 서로 평행한 방향으로 이렇게 힘 두 개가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핀 B는 A가 포함된 이 보상에 있기 때문에 아, 요렇게 에프비씨 하나만 쳐주면 된다고 하는 거예요. 요렇게. 얘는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이거 이해됐지? 자, 그래서 자유물체도를 한번 그려볼까요? 자유물체도 free body diagram을 갖다 그리게 된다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 놓고 또 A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 A가 있어. 그 다음에는 여기가 B가 있겠네요. 자, 그래 놓고 바로 이렇게 아름답게 아, 육백 뉴턴이 돼야 되지. 여기 일 미터, 여기 일 미터, 여기 이 미터 이렇게 돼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팔백 뉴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는 또 에프비씨라고 하는 게 B와 C와 평행하게 있기 때문에 아, 요렇게 윗방향으로 아, 에프비씨가 있다고 해볼게요. 자, 그리고 봐야 되는 거. 지금 여기가 일 점 오 미터, 얘가 이 미터니까 여기는 얼마 되죠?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이 점 오 미터가 되겠습니다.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 이겠지? 자, 그러면은 이 삼각형이 바로 어떻게 된다? 삼 대 사 대 오가 됩니다. 그럼 이 친구도 얼마 됩니까? 사, 오, 삼이 되면 되겠지. 자, 그래서 이 에프비씨를 찢어버릴 수가 있어. 어떻게 찢어버릴 수가 있는데? 라고 하시는데 바로 이렇게 하나 수평 성분과 수직 성분을 찢어버릴 수가 있다. 자, 수평 성분은 오분의 사니까 아, 오분의 사에 에프비씨가 돼야 될 것이고, 수직 성분은 아, 오분의 삼에 에프비씨가 되면 되겠지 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는 핀 A죠. 핀 A인데 이 친구는 아, 그 고정지지가 아니라 핀이기 때문에 어떻게 또 처리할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 에이엑스라는 핀 반력, 그 다음에는 또 위쪽 방향으로 에이와이라는 핀 반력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래 놓고 모멘트 평형과 힘의 평형을 쓴다. 바로 어떻게 잡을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시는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잡으면 된다. 자, 시그마 에프엑스 모든 외력의 X 성분의 합부터 한번 볼까요? 자, 그 전에 방향부터 설정하자. 자, 오른쪽 플러스, 위쪽 플러스, 왼쪽 마이너스, 아래쪽 마이너스라 잡아버리면은 반시계 방향을 플러스라고 잡겠습니다. 자, 근데 수평 성분이래. 지금 수평 성분 뭐가 있죠? 오분의 사 에프비씨, 에이엑스가 있겠네. 근데 에이엑스가 왼쪽이기 때문에 아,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렇게 붙여준다. 왼쪽은 마이너스 붙인다. 자, 그 다음에는 오분의 사 에프비씨는 오른쪽이죠. 그래서 플러스 오분의 사 에프비씨 이렇게 잡고 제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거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는 시그마 에프와이. 다른 말로 Y 성분의 합부터 한번 볼까요? 자, 에이와이 위로. 다음 에프비씨의 그 수직 성분 오분의 삼 에프비씨 플러스 오분의 삼 에프비씨. 그 다음에는 육백, 팔백이 아래로 내려간다. 마이너스 육백 뉴턴, 마이너스 팔백 뉴턴 이퀄 제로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 주의해야 되는 게 모멘트 갖다 구할 때 바로 어, 저는 A를 갖다 기준으로 잡겠습니다. 자, 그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 주의할 점은 절대로 여러분들 이걸 빼먹어서는 안 돼. 구백 뉴턴미터. 시계 방향이다. 이거를 빼먹어다 틀린 애들 은근 많이 봤다. 나 분명히 말했어. 나도 순간 빼먹을 뻔했다. 알겠지? 그러니까 주의해라고. 자, A점에 대한 모든 모멘트의 합을 볼까요? 자, 근데 에이엑스와 에이와이는 A점상에 있기 때문에 팔 길이가 영입니다. 그래서 이 핀, A점의 핀발력에 의한 모멘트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자, 그래놓고 맞아. 방향을 보겠습니다. 육백 뉴턴은 다른 말로 이걸 시계 방향으로 돌려버리기 때문에 연마는 씨더블유가 된다. 그럼 오분의 사 에프비씨에 의한 모멘트는 아, 나란하기 때문에 영이 될 것이고 오분의 삼 에프비씨는 얼마 될까? 이 친구는 아, A점 기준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버리기 때문에 연마 씨씨더블유가 된다. 씨씨더블유. 자, 팔백 뉴턴 다른 말로 뭐죠? 이 친구는 아, 씨더블유가 된다. 구백 뉴턴미터도 여전히 씨더블유가 되겠습니다. 라고 써주면 된다. 알겠어? 자, 그러면은 어, A점에서의 모든 모멘트의 합은 바로 육백 뉴턴 곱하기 일 미터인데 씨더블유니까 마이너스 갖다 붙여버리고 마이너스 육백 뉴턴 곱하기 일 미터. 그 다음 플러스가 돼야 되죠. 씨씨더블유니까 오분의 삼 에프비씨.
뉴턴 곱하기 그 팔 길이는 얼마다? 이 미터가 돼야 되겠죠. 그냥 마이너스 팔백 뉴턴에 사 미터니까 아, 팔백 뉴턴 곱하기 사 미터가 돼야 되지. 그리고 마이너스 구백 뉴턴 미터 해놓고 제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된다. 자, 연마들 싹 다 한번 써볼까? 그러면은 어떻게 되게 라고 하시는데 계산해 버리면은 아, 에프비씨라는 존재는 삼천구백십육 점 육칠 뉴턴. 일단 이렇게 하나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 놓고 이 삼천구백십육 점 육칠을 바로 여기다 집어넣는다. 에프비씨. 여기다가도 집어넣는다. 그럼 어떻게 되게 라고 하시는데 아, 에이엑스와 에이와이가 나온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게? 한 놈은 즉 수평 성분은 삼천백삼십삼 점 삼삼삼 뉴턴. 에이엑스 하나 나왔죠? 그럼 에이와이는 어떻게 되는데? 천사백 뉴턴에서 갖다 구해버리면은 어떻게 될까? 바로 마이너스 구백오십 뉴턴 이렇게 나오게 될 거야. 어? 근데 마이너스가 붙었네요 라고 하시는데 이 마이너스라는 뜻은 원래 가정한 방향이 윗방향이었었는데 원래 가정한 방향에서 아, 방향이 반전됐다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때 에이와이는 원래 가정한 방향인데 근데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아, 아랫방향으로 에이와이가 되겠구나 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열에 푸는 기다. 귀찮지? 난 그래서 이게 싫다. 자, 그래서 아, 일 번은 요렇게 에이엑스는 삼천백삼십삼 점 삼삼삼 뉴턴, 에이와이는 구백오십 뉴턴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해됐지? 근데 수평수직 반력 성분들을 갖다 구하라고 했으니까 원래 가정한 게 에이와이가 지금 윗방향인데 이걸 아랫방향으로 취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에이엑스는 왼쪽이 맞아. 요렇게. 근데 에이와이는 마이너스 구백오십 뉴턴이므로 이걸 다시 또 써주면은 구백오십 뉴턴 크기 써주고 아랫방향 요렇게 써주면은 뭐 맞는 표현이 되겠죠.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핀 B의 반력을 갖다 구하래. 핀 B의 반력은 누림부재에 의해서 아, 에프비씨라고 하는 게 삼천구백십육 점 육칠이다. 요렇게 써주면은 게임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